이천십 년대 초반부터 국내에선 특수상권의 가장 대표적인 상권이었던 백화점과 대형마트 등의 창업붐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소자본 창업을 알아보셨던 분들은 대형마트 푸드코트와 테이크아웃 커피로 많은 분들이 창업을 하시기 시작했으며, 높은 매출과 수익을 바라셨던 분들은 백화점 전문 식당가 등의 창업을 하시기 시작했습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나 각 지역 내 랜드마크였던 대기업 백화점들의 창업은 그 전까지 장사를 노드상권에서만 하는 것으로 여겼던 분들에게 굉장한 인기를 끌게 되었고, 실제로도 백화점 창업은 짧은 계약 기간과 그 외에 다양한 불안정한 요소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단시간 내 많은 가맹 및 위탁 판매 대리점 계약이 이루어지게 되었습니다. 백화점 창업은 보통 대기업 백화점 삼 사, 롯데백화점, 현대백화점, 신세계백화점 등이 가장 높은 선호도를 보였으며, 그 외에 에이케이백화점과 갤러리아 백화점, 창업 아이템들도 매물이 쏟아지게 되었습니다. 물론 백화점 이외에도 매출이 높게 나오는 특수상권으론 고속도로 휴게소와 종합병원 등의 창업 아이템 또한 존재하지만, 휴게소는 높은 월수수료와 상권의 특수성 때문에 인력을 구하기 힘들다는 단점이 있었고, 종합병원의 경우에는 거의 창업 아이템이 나오지 않았다는 단점이 있어 백화점 창업이 특수상권을 찾았던 분들에게 현실적으로 택할 수 있는 가장 좋은 조건의 창업이 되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어느샌가 롯데백화점, 현대백화점, 신세계백화점 등 대기업 유명 백화점 창업 아이템은 다양한 쇼핑몰과 프리미엄 아울렛에 밀려 메리트가 점차 떨어지게 됩니다. 유명한 고매출의 쇼핑몰로 영등포 타임스퀘어, 삼성동 코엑스, 신세계 스타필드 등이 등장했으며, 그 외에 현대 프리미엄 아울렛, 롯데 프리미엄 아울렛 등의 등장으로 백화점은 이후에 더 이상 매출에서도 고객 방문율에서도 최고의 메리트가 있는 상권이 아니게 된 것입니다. 대표적으로 최근 세계적인 바이러스가 국내에 다시 재확산되었던 팔월에도 쇼핑몰과 아울렛들은 백화점보다 훨씬 더 나은 모습을 보여주게 됩니다. 그중 하남 스타필드 삼 층 이토피아의 한 요식업 프랜차이즈 매장에선 월 매출 일억 오천만 원 이상 나오는 매장이 등장하는가 하면, 영등포 타임스퀘어와 여의도 아이에프씨몰 또한 에프앤비에서 백화점 전문 식당가들의 매출보다 월등히 좋은 매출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이러한 현상은 외곽 지역의 대형 프리미엄 아울렛 등에서도 마찬가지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나 대형 프리미엄 아울렛은 올 사월부터 몇 달간의 자택생활로 답답했던 시민들이 나들이를 본격화하면서 가장 먼저 매출을 회복했던 특수상권으로 여전히 대형 쇼핑몰과 더불어 백화점보다 더 높은 매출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백화점과 달리 대형 프리미엄 아울렛과 쇼핑몰은 에프앤비 음식점과 카페 매출력이 왜 좋을까요? 이유는 백화점의 오래된 낡은 운영 시스템으로 인해 백화점은 방문 매력이 쇼핑몰과 아울렛에 비해 많이 떨어졌기 때문입니다. 이천십칠 년 기준 자료에 따르면 대형마트와 백화점의 체류 시간은 각각 한 시간 삼십 분과 두 시간 삼십 분인 것에 비해 스타필드의 경우 다섯 시간 삼십 분에 달했습니다. 그 이유는 스타필드는 단순히 판매점과 음식점, 카페만 있는 것이 아닌 다양한 고객 체험시설이 대거 들어왔으며 오랜 체류 시간이 결국 매출과 연결될 것이라는 판단하에 다양한 문화시설과 즐길거리가 입점했기 때문입니다. 다양한 문화시설과 체험시설 그리고 즐길거리로 고객의 체류 시간을 늘리면 매출이 올라갈 것이라는 판단은 정확했습니다. 이러한 시스템으로 각종 즐길거리와 볼거리를 늘린 쇼핑몰과 아울렛들은 오랜 체류시간 동안 방문 고객들이 배고프고 지치면서 스타필드 내 매장에서 음료를 마시고 음식을 먹음으로써 전체 매출을 올려놓게 된 것입니다. 그에 반해 백화점 구조는 이천 년 초반과 이천이십 년 현재 거의 변화가 없습니다. 전형적인 지하 일 층의 식품관과 델리 매장, 일 층의 명품 판매점, 이, 삼 층의 여성 의류와 남성 의류 판매점, 그리고 구에서 십 층 정도에 위치한 전문 식당가로 즐길거리도 부족하지만 특색 또한 없었던 것이 사실입니다. 이 차이를 인정한 백화점들은 최근 살아남기 위해 큰 변화를 보여주기 시작합니다. 특히나 젊은 층에게 어필하기 위해 다양한 변화를 모색하고 있는데, 영등포 롯데백화점의 경우 기존 명품 브랜드로 꾸려졌던 일, 이 층을 젊은 층을 위한 유명 에스엔에스 브랜드로 리뉴얼 중에 있으며, 현대백화점은 곧 공연과 전시 등을 하거나 유명 아티스트 또는 유튜브 크리에이터와 함께 콘텐츠를 제작하는 공간을 꾸릴 예정이고, 신세계 백화점 또한 에스엔에스에서 이름난 유명 맛집들을 유치하기 시작했고 젊은 층 전용 브랜드 패션관을 넓게 활용할 예정입니다. 유명 백화점들이 과거 명성을 되찾고 어려운 이 시기에 살아남기 위한 몸부림이 시작됐습니다. 혹 백화점 창업을 염두하고 있는 예비 창업자분들에게 한 가지 좋은 점은 과거에 비해 백화점 창업이 안정적인 계약 형태인 임대차 계약이 점차 늘어나고 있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하더라도 창업을 하시는 모든 분들은 꼼꼼하고 더욱 신중한 선택이 필요한 때입니다. 이 어려운 시기에 어쩔 수 없이 창업을 하셔야 한다면 정말 현명한 판단을 하시길 바라봅니다. 이상 자영업티비 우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